벼두고 이게 알감이 버릴 정도로 툭툭 터질 정도로다가 잘 되는 거고, 벼도 안 실어주고, 아주 한 도복, 도복에 예방이 되고 이러는 거예요.
이게 왔다 갔다 할 때는 낮춰서 해주세요.
예, 왔다 갔다 했을 때 좀 높여서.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냄새 맡아보면 식초 냄새 나죠?
아, 그러네.
예. 차와요, 차.
요거까지죠?
차. 예, 요거까지.
오, 엄청 덥네.
작년에 여기서 육백칠 나왔어요.
육백 줄?
예. 엄청나죠?
여기에서?
예. 여기 다, 여기 세 달에 다, 저쪽에도 다.
대단하시네.
싹 평균 해가지고 육백칠.
친환경 할만하네. 음.
예?
할만해.
할만해? <laughs> 네.
육백 줄이면 평균보다 얼마나 더 나온 거야, 그러면?
한, 뭐, 가마솥 친다면 쌀로 한 달이면 한 마지기, 한 달에 한 마, 한 가마니가 더 나온 거지. 다른 거보다. 요, 요거, 요걸 뿌림으로 해서 차이가 나. 요거 두 번만 뿌리면 노나요. 무지 잘 돼. 근데 한 번만 뿌려도 잘 되는 거대.